아니, 다 똑같아. 나도 잘 똑같아.
안녕하세요. 아, 나 진짜,
켜졌어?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 안녕. 나도 어색하다 야 씨발.
어? 아니, 윤중아.
어? <laughs> 아, 나 잠깐 비번 방 좀 키고.
왜 이렇게 어색하냐?
비번 방 좀 키고.
진짜?
아니야, 보성이가 보자 그랬는데 나도 오늘 영화 저기 못한다고 그때 얘기했었어. 디코 할 때.
야, 보성이가 했는데 나를 선택해 준 거야? 나 보러 온 거야?
아니, 어제 애초에 너랑 먼저 약속했는데 뭘 선택이 있어. 먼저 약속한 걸 해야지.
아니, 근데 그 어떤 박 씨는 바로 그냥 염보성한테 가던데?
왜?
아니, 뭐 지가 먼저 얘기하고 바로 그냥 태세 전환 해버리던데?
그건 아니.
어?
설마 아니겠지.
어?
먼저 약속 잡히게 쓰겠지. 방송 복귀한 지 얼마나 됐지?
두 달 됐나? 두 달 정도 됐나?
뭐 많이 됐네.
응.
스범이 왔는데? 개새끼 왔는데?
나 모르는 사람인데? <laughs> 어?
<laughs>
누구지? 왜 매니저 돼 있냐? 뭐냐 저 새끼? 왜 매니저 하고 있지? 처음 봤는데?
아, 저녁 먹어. 여기 뒤에 있어. 이제 밥 먹을까? 밥 먹으면서 얘기할까 계속?
배고프니까 밥 먹으면서
아, 밥 먹으면서 계속 소통할게요, 형님들.
천천히 먹고 그냥 온 김에 그냥 콩 굽게 좀 자고 가고 이렇게 하면 안 돼?
오랜만에 또 봤으니까. 응. 아니, 얼마나 묶어둘라고!
어? 그냥 한번 콩 뽑으면 안 되냐? 온 김에? 언제 올지 모르잖아.
영화 얼굴이 편내 윤중이 와서.
영화 얼굴이 폈네. <laughs> 야, 박수범. 너 쟤 어디서 가까이 살잖아.
가까워.
근데 그렇게 보기가 힘들어? 너네 둘이?
집 앞으로 가도 안 나온다니까 저 새끼는 그냥. 응? 근데 나도 그냥 그런 생각도 해.
응.
그냥 이렇게 서로 얼굴 안 보고 온라인상에서 만나야 좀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응. <laughs>
응.
아, 실제로 만나면 좀 그러니까.
음.
야, 근데 사람들이 너 그 홀덤 하는 거 다 아냐?
알지. 방송도 했었는데.
아, 방송도 했었어? 아니, 근데 왜 그런 쪽으로 아예 안 나가?
일단 내 근본은 스타니까 스타로 일단 자리를 잡고.
아니, 지금 성준이 형도 약간 그런 쪽 아니야? 투신 박성준?
그치. 그 완전히 겨냥한 사람은 이제 인규 형이 겨냥했지. 최인규.
왜 그렇게 나가면 안 좋냐?
구폴드.
그렇게 나가면 안 좋냐고.
그렇게 해도 되는데 나는 이제 일단 스타 근본이 스타잖아.
아이, 씨발, 왜 자꾸 근본 스타 타령이야. 떠난 새끼가 스타 안 하겠다고.
너랑 박수범을 이겨 지금도.
실력을 떠나서 네 마음이 그쪽은 아직 가 있잖아.
아니야 아니야, 스타야 나 스타.
아니, 근데 얘가 실력이 안 되진 않아. 유명해, 잘하는 걸로. 잘해요. 맞지? 어디 가서 안 꿀리잖아.
자신 있긴 해 나는. 어디 가도 자신 있긴 한데 일단 내 근본은 스타니까. <laughs> 뭔가 그런 느낌이 그리워서.
너 같은 스타일 좋아해, 사람들이. 요즘으로 따지면 약간 그 변현제 같은 그런 특별함이 있었잖아. 응? 요즘 왜 이렇게 없어졌냐? 어제 존나 두들겨 맞던데. <laughs>
잘 안 되더라. 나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잘 안 되더라.
아니 원래 너 조금만 해도 금방 들어왔잖아. 요새 요번에 너무 많이 쉬었었나?
아, 뭔가 트렌드가 너무 바뀐 것 같아.
아, 다른 데 많이 바뀌었어.
음.
저그전 테란전 싹 다 바뀌었잖아.
그러니까.
토스전도 바뀌고. 토스전이 이제 원래는 우리가 막 템도 가고 막 그랬잖아. 근데 요새는 현재랑 윤철이가 리버 damage up 하면서 그런 트렌드 만들었거든?
어, 맞아. 음.
그게 존나 좋아.
내가 게임 한창 하던 때는 저그전에 포지더블 정석이었거든, 원래.
지금은 존나 불리하지, 그럼.
지금 포토하면 못 이기겠더라고.
부가적인 거 하나 있어야 좋긴 해.
그렇긴 해.
너무 뭐, 하루 종일 ladder 방송할 순 없잖아. 아, 요새 왜냐면 다들 빚냄새 맡잖아. 응? 콘텐츠 하면서. 뭐 직접 맞는 게 아니라 이제 디스코드로 맞는 거지. 응?
디코도 거의 안 한 것 같아, 나는.
음.
맨날 뭐 한두열, 박수범, 뭐 김정우 이런 애들이랑 맨날 서로 그냥. 응?
아, 끔찍하다, 야, 멤버, 씨발.
음. 아, 내가 최근에 진짜 너무 자기감 들었던 게 K리그 하잖아.
응, 응.
그럼 이제 그냥 한두열 이런 애들도 날 그냥 밑으로 깔고 간다니까 그냥.
어, 그렇지. 걔 입장에서는 널 밑으로 깔고 오는 거지.
어. 그냥 개 깔고 가니까 와 내가 얘한테까지 이렇게 취급 당해야 되나 약간 이런 생각도
어. 한들 지금 자기 방송 그 자부심이 있어. 이 새끼 못 이겨. 어깨 힘들어갔어.
개 깔고 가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네가 방송 열심히 해야지.
좀
씨.
10년 전에 씨박 내 그냥 설거지였던 새끼가 갑자기 그래 유영준 한두열 막 설거지였던 애들이 내 연독이었던 애들이 갑자기 나한테 막 쌍욕 받고 뭐 야 씨발 새끼야 하면서 쌍욕 받고 하니까 <laughs> 적응이 안 되는 거야.
아, 같은 팀 설거지? 아, 맞네. 같은 팀 설거지까지였네. 응.
너 약간 좀 적응이 안 되더라고.
어쩔 수 없다. 씨.
그래도 인정은 하지 뭐. 나도 인정은 하지.
아,
아 두열이는 진짜 개 소름 돋았던 게 디코 여포인 줄 알았어.
음,
근데 어느 날 이제 민철이랑 김민철이랑 같이 디코 이제 팀 대사했어.
음, 음,
아니 뭐 그때는 뭐 존나 고분고분하게 무슨 뭐 민철이 형 저 잘했어요?
음, 음.
막 이러면서 <laughs> 저 어땠어요? 막 이러면서 어? 좀 소름 돋긴 하더라고.
아, 민철이한테 굽신 거려야지, 너.
그러니까 아 좀 소름 돋더라. 어? 그런 모습 보는데 아 좀 빡빡하더라고. 근데 두열이 착해. 난 두열이 좋아해. 애가
음.
그냥 이제 그게 악의가 없는 걸 내가 알아서.
맞아.
음.
두열이 근데 항상 그래. 그렇게 말하고 나서 뒷카톡 와. 그래, 그게 짜증나.
아 뒷가도 와? 나는 안 오던데?
미안하다고, 미안하다고. 미안하다고, 항상. 아, 근데 나 그러지 말라 그랬어.
뭐 형 혹시 기분 나빴어? 뭐 이런 거 있잖아.
약간 영진이도 그때 당시에 이제 약간 동네 북이었지. 그때 막 병세한테도 맨날 놀림당하고 나한테 놀림당하고.
병세가? 병세가 영진이랑 친구 아니야 거의? 음.
친구인데 어쨌든 병세는 주전이고 영진이는 영불이잖아.
그런 거 있어. 주전이 뭐라 하면 말 못하지.
그래서 영진이 나도 많이 놀렸던 것 같아. 이제 게임 영진이 거의 내가 그때 당시 내가 맨날 이겼으니까.
음.
가가지고 영진이 막 리플 열받아가지고 막 리플 보고 있으면 영진아 거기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어? 이렇게 했어야지 너는 뭐 맨날 똑같냐 하면서 뭐 어쩌고저쩌고 뭐 어?
와, 진영아 또 특유의 말투 나왔네, 씨발.
뭐, 그치. 내가 좀 많이 놀렸지.
아, 존나 끔찍하잖아.
근데 그거를 선배한테 했던 새끼가 한두열이야. <laughs> 내가 리플 보고 있으면 와가지고 아 영화 형 하면서 뭐 어? 그 특유의 말투 있잖아. 응?
어.
어?
아, 나 그게 아니, 근데 원래 여러분들, 내가 상대방한테 그러면 상대방이 나한테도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고 기분이 안 나빠야 되는데, 한두열이 씨발 기분이 나쁘다니까. 존나 기분이 나빠. 이 새끼가 나한테 그러면. 나도 이제 한두열 많이 놀렸으니까, 얘도 당연히 나한테 그래도 되는데, 이상하게 찐텐 나오더라고.
약간 그런 거야.
아.
야인시대로 치면은 너가 뭐 김두한 신마적인데 갑자기 개코가 와가지고 뭐 씨발 뭐 하면서 <laughs> 갑자기 그러는 거야. 그럼 얼척이 없잖아. 어? 그때 그냥 팔깨는 좀 자유로웠어. 성적에 대한 압박은 없었거든.
아니, 한상희 코치님 저 축구 좋아하시잖아. 화성호주 때 애들 막 통솔해가지고 씨.
그냥 연습 시간이야.
응, 응,
오후 한 2시야. 근데 갑자기 이제 뭐 연보성이든 뭐 제동이 형이든 갑자기 아 막 게임하기 싫은가 봐.
응, 어,
코치님 축구 한판 하러 가죠? 이래. 그러면은 코치님이 아 연습해야지 뭐 축구야 이래 처음에.
응.
그럼 뭐 이제 한두 명씩 일어나. 제동 뭐 연보성이 막 코치님 축구 한판 하러 가죠 하면은 뭐 제동이 아 축구하고 싶다 뭐 <laughs> 뭐 나도 아 축구 한판 할까 수범아?
<laughs>
이렇게 막 일부러 들리게 이게 그러면은 아 뭐 한 세네 번 코치님이 아 연습해 연습해 하다가 아이씨 나가자 하면 이제 나가는 거야.
응.
축구하러 나가는 거야. 연습 시간인데 그냥.
아, 위에 너무 세다. 근데 보성이도 그때 존나 세잖아.
그때 그냥 축구하러 가는 거야. 그러면 축구하러 가가지고 축구하고 오고 같이 다 같이 했어. 그때 코치님도 같이 하고 축구하고.
잘하잖아, 축구. 그 화성 코치님.
잘하지. 축구 재밌었지.
아니, 난 왜 또 기억나는 게 하성일 코치님이 안 뛰는 선수 있으면 존나 소리 질러. 야, 뛰라고!
어 맞아.
하면서 그냥 씨, 화내면서 진짜 찐으로.
내가 축구 많이 했지. 팔게임전에 축구 많이 했지.
좀 빡세더라고, 거기. 축구 많이 제대로 안 하면 저 축구도 진짜 열심히 했어야 돼가지고.
승자 예측 하겠습니다. 이제 밥 거의 다 먹었으니까 뭐 승자 예측 좀 해보고 시작하면 될 것 같은데 이게.
이거 뭐 치울까, 이제 그럼?
뭐 일단 내가 치울 테니까.
같이 치우자. 같이 치우면 되지 뭐.
아니야, 너는 오늘 게스트니까 너는 일하지 마.
아이씨. 이거 혼자 어떻게 치워?
문군영님 별풍선 10개 정말 감사합니다.
아 괜찮아. 혼자 하면 돼.
꿀잼. 승자 예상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내가 너는 편하게 있어.
오케이, 오케이.